안녕하십니까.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. 아, 너무너무 뿌듯해서 또 이른 아침에 제가 실시간으로 이거를 담으려고 하면서, 아, 이거 건강을 챙기시는 분들한테 정보를 또 드려야겠다. 그래서 잠시 촬영합니다. 여러분, 김정옥 웰빙 건강티비 구독해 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양파를 말려가지고 먹으니까 어제 아침에는 싱싱했었는데 하루 종일 해가 쨍 나서 다 잘 말랐어요. 그런데 여섯 시 넘어서 비가 왔잖아요. 근데 하루 종일 꾸덕꾸덕 많이 말랐어요. 근데 좀 덜 말랐잖아요. 그래서 건조기에다가 이, 어, 조금 덜 마른 거 건조기에다가 밤에 켜놨어요. 바짝 말랐습니다. 이거 맛을 보니까 이거 흰 양파보다요, 와우, 더 맛있어요. 세상에 얼마나 맛있는지. 제가 이거 <clears throat> 한 자밤씩 이만큼씩 먹었거든요. 한 이 정도씩, 이 정도 먹으면 한 개 정도 분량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는데 이것도 되게 달고 맛있어요. 근데 이거는요 더 맛있어요. 역시 비싼 거는 더 이제 가치가 <laughs> 있는 것 같아요. 어, 여기에 정말요. 음, 엄청 달아. 애들도 간식으로 주면 이거요 달짝지근하니까 이게 먹으면 건강해진다고 먹게끔 해주면 잘 먹을 거예요. 그리고 잘 안 먹으면은 갈아가지고 그 뭐야 유산균 슈퍼백 그런 데다가, 이건 흰 거거든요. 음, 흰 것도 맛있고 이것도 너무 맛있어요. 이게 양이 많아갖고 밑에 치는 이게 바짝 마른 거예요. 근데 위에 치 조금 덜 말라서 더 말리고 있어요. 지금 보실래요? 음, 아직 좀 덜 말랐어. 아, 너무 행복해. 음, 양파 냄새가 아주 향기로워요. 향기로워. 지금 이 정도면은 <clears throat> 먹기 좋은데요. 이제 보관을 하려면은 완전히 말려야 보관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 이제 다 말라도 이제 햇볕에 안 말렸을 때는 햇볕에다 한 두 시간 다 완전히 말린 다음에 일광욕 시키는데 어제 하루 종일 일광욕을 <laughs> 시켜서 말렸으니까 이제 일광욕 안 시켜도 되고요. 비타민 D가 많이 생성이 되잖아요. 이렇게 말리면, 햇빛에다 말리면, 햇빛, 햇빛에다 안 말릴 때는 비가 오고 그럴 때는 햇빛 좋은 날 일광욕 꼭 시켜주면 좋아요. 음, 지금 딱 먹기 좋아요. 이제 그냥 이렇게 완전히 말리지 않았어도 먹기 좋은데요. 그래도 말려야 돼. 오래 보관해 놓고 일 년 먹어야 되니까. 음, 너무 맛있어. 제가요, 하얀 거 말려놓은 거 보여드릴게요. 잠시 이동을 하려면 이게 다 촬영이 돼가지고 이 중지가 안 되나? 어떻게 해야 되나? 잠시 바닥으로 보이면서 아, 아, 아. <laughs> 한 봉만 갖고 왔어요. 이렇게 이거 하얀 거. 여러분, 아, 이 방송 보신 분들은 앞으로 이제 건강 잘 챙기면서 더욱더 건강 음식, 면역력이 좋아지는 음식을 찾아 드실 거예요. 그래서 건강하실 겁니다. 어, 여러분, 이게 있잖아요. 흰 양파도 너무너무 좋아요. 그런데 자색 양파도 좀 해보시면 아주 좋습니다. 왜냐하면 영양 효과가 흰 양파에 들어있는 것보다 이게 두세 배가 더 효과가 높대요. 어, 저것도 좋은데, 근데 이제 이거는 오래 보관이 안 되니까 한 망 사갖고 다 이것도 요리도 다 하고, 음, 와인도 담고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어제부터 작업해서 이제 하나씩 올리는데, 여러분들 다 보시고 참고하시고, 어, 사가지고 한 방 사면 막 한 십 킬로그램짜리 사셔도 될 거예요. 저는 이십 킬로그램짜리 사갖고 실컷 하려고 했는데, 여러분들 진짜 건강을 위해서요 한번 해보세요. 정말 좋아요. 음. 음. 음, 맛있어.
음, 킨 것이요. 음, 너무 맛있어. 이거는 이제 빨간 것도 맛이 더 진해요. 음. 양파 한 개를 먹었네 지금. 음, 하루에 한 개 정도 먹으면 최고 보약이고, 못 먹어도 반 개는 먹어야 된대요. 그러면 반 개 먹으려면 한 이 정도 음식으로도 해 먹으니까 음식 안 해 먹는 날은 한 이 정도, 이 정도씩만 먹어도, 한 입 먹어도 괜찮지 않겠나 생각해서 저는 한, 이제 한 입 정도 한 번씩 먹는데요. 식구들도 건강 챙기려면 알아서 챙겨서 먹으라고 <laughs> 그러는데, 여러분들도 가족 건강을 위해서 해보시고, 이걸 많으면 많이 말리잖아요. 그러면 반을 이제 갈아가지고 양파 없을 때, 양파 비쌀 때 꼭 하세요. 어제도 제가 실시간으로 올렸는데 여러분 진짜 비쌀 때요 활용하세요. 이렇게 쌀 때 사가 많이 나올 때 사가지고 준비해놨다가 그 양파의 영양을 섭취해야 되고 꼭 들어가야 할 때는 요리에도 들어가야 되니까 아셨죠? 날마다 행복하시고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바랍니다. 일만 가득 차기를 바라시고요. 안 누르신 분 눌러주시면 자손 만대 복받고 건강하시고 행복할 겁니다. 함께 시청해 주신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. 하하하하. 또 많이 안 너무너무 뿌듯해요. 한번 해보세요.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에서 건강 음식 우리 또 함께해요. 제가 양파 와인도 올리고 이것저것 다 좋은 거 올렸으니까 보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